샬롬! 우리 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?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. 와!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하고 축복 팔찌와 축복 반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겠죠? 그럼 바로 만들어 볼게요. 예!
먼저 어린이 교재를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스티커를 준비해 주세요. 선대로 잘 뜯어주세요. 우리 친구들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눌러가면서 뜯어주세요. 다른 것도 꼼꼼하게 뜯어주세요. 여기 보면은 이렇게 선대로 되어 있죠? 똑똑 뜯어주세요. 살짝씩만. 아까 준비해뒀던 스티커를 원하는 위치에다가 붙여주세요. 이 팔찌도 한번 둘러볼게요. 이 하트 부분과 겹쳐주세요. 이거는 꽃 모양이네요. 이건 반지예요. 한번 해볼게요. 짠! 껴볼게요. 요로롱. 짠! 꽃반지, 하트 반지.
우리 친구들 팔찌에 뭐라고 적혀 있나요? 짠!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이! 맞아요. 우리 예수님은 우리 유아부 친구들을 사랑해주시고 축복해주세요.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!